여기에 옷 갈아입을 데가 없었나? 어디서 갈아입어?
화장실에서 아마 갈아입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들어가시면 화장실 있습니다.
그지? 아, 있어요?
예, 있습니다.
네, 여기서 갈아입어.
보시면.
저 그 등록이 잘못돼 있어서 지난번에 저 UFC 선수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laughs>
어?
저 UFC 선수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어?
지난번에 와서 등록을 센터에서 잘못해줘서 그런지 헷갈려서 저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너도 그냥 그럴 수 있는 거야?
동현 선수님 인사 한번 해주고 가세요.
예. 이쪽으로 왔네.
아, 그 돌아서 가야 돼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매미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와, 우리 또 매미킴의 우리 유짓수 유성 선수가 출연했습니다.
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UFC 멘토에서 활동하는 유짓수 유재입니다.
네, 지금 라이브예요?
아, 라이브입니다.
아, 네, 지금 우리가 오늘 사실 비행기가 좀 일찍 도착해서 2시 10분에 도착했는데 뭐 비행기 이미그레이션 너무 오래 걸려서 오늘 3시에 코트에 지금 스파링 있었거든요. 경량급 스파링. 하드 스파링인데 그게 참석이 어렵고 한 4시 반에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할 수 있는 게 드라이스데일에 가서 주짓수를 하려고 했는데 드라이스데일도 지금 브라질에 있다고 해서 운동을 할 수 있는데 또 드라이스데일이 있어야 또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저희들이 지금 PI에 왔어요. 네, PI도 6시 문 닫은 줄 알았는데 늦게까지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내일부터는 아마 정신없이 달릴 겁니다. 미리 말해서 내일부터 빡셉니다.
예.
예.
마음의 준비는 한국에 있는
<laughs> 네.
그 뭐 메랍한테 뭐 저기 말씀을 하셨다고.
아니, 그거 아직 뭐 나중에 영상에 앞에서 나오겠지만 여기 오기 전에 이제 메랍이 사실 같은 체급이라서 또 UFC 선수인 걸 밝히면 좀 이렇게 스파링은 좀 어렵지 않나 걱정도 되기도 하고 어떤 반응일지 몰라요.
<laughs>
아주 좋다고 브라더 같이 할 수도 있고 근데 어떻게 스파링 어떤 마음으로 할 건지 물어보니까 뭐라고 했죠?
메랍이 12월에 이제 경기가 있으니까 좀 부상당하지 않는 선에서 메랍 컨디션 좀 관리해주면서 스파링 좀 할 생각입니다.
네.
아, 말이 <laughs>
메랍이 이제 그러니까 내가 진짜 제대로 하면 고칠 수 있다 이런 느낌이 아닌 거지.
제 오른쪽 손 감각이 좀 약간 살아나가지고 제가 좀 조심해.
<laughs> 이 모습이 과연 내일 저녁에 메랍과 스파링 후에 어떻게 바뀔지 너무 궁금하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메랍 또 뭐 운동도 있고 코치도 있고 누가 있을지 아직 몰라요. 네, 그리고 또 우리 영재 로드 FC, 로드 FC 아니라 뭐지 로드 UFC 4강전까지 갔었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 근데 셀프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다들 막 목소리가 안 들린다 하셔가지고 지금은 아마 잘 들리실 거예요.
그래요? 지금은 들리나요? 지금 잘 들려요? 아, 채팅창이 많이 못 보고 있었어요. 피디님이 찍고 있어서. 예. 아, 여기 안성재 셰프가 왜 나왔냐고. <laughs> <laughs>
라스베가스 스테이크 한번 테스트 한번 하러 왔습니다.
아, 라스베가스 스테이크. 예. 아, 이게 들려요? 소리? 아, 잘 들린다고 하네요. 예, 우리 지금 예, 매미킴 구독자 여러분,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그 우리 고석현 선수하고 김상욱 선수, 이정훈 관장 만나고 한국에서 새벽에 도착해가지고 만나고 저희는 베가스로 터치하고 저희만 베가스로 왔습니다. 예, 그 우리 사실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우리 고석현, 김상욱 선수도 몸 상태가 괜찮으면 같이 훈련을 하려고 했는데 석현이는 좀 발목이 부어 있고 또 상욱이는 저기 중이염이 너무 심하게 와서 이번에 예, 중이염이 진짜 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치료 중입니다. 예, 운동하면서 치료하고 근데 진짜 중이염이 심해가지고 막 베개 그 염증이 막 다 젖을 정도로 심했는데 그 참고서는 석현이 도와준 거예요. 어쨌든 정신적으로 버텼는데 일단 치료해야 되고 다음에 저희가 또 12월에 예정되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예, 거기로 아마 같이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송영재 선수 같이 와 있습니다. 이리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Road to UFC 4강전까지 갔었는데 예, 어쨌든 아직 좀 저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레슬링 주짓수만 잘 되면 예, 경기는 워낙에 재미있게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번 주 좀 빡세게 달릴 거고 저희 안성재 셰프 수염이 왜 이렇게 많냐고 얘기하시네요.
아, 예.
괜찮으세요? 예. 아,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죠?
네, 많이 듣고 있습니다.
예. 아, 오늘 저희가 PI에 왔고 PI가 오늘 저녁 8시까지 한다고 해서 여기 현재 지금 6시 48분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저희끼리 운동하면서 이번 주 어떻게 운동할 건지 뭐 저랑도 같이 이야기 나누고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봐서 그리고 우리 송영재 그리고 우리 안성재 셰프님하고 체급이 비슷해요. 그리고 새로 알게 된 사실인데 두 선수가 아마추어 때 한번 싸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 새로운 사실 많이 알게 돼요. 그리고 오늘 리벤지 매치도 좀 준비돼 있고, 예, PIA는 무슨 뜻인가요? UFC 선수가 얘기해 주세요.
PI가 UFC Personal Training.
<laughs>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서
쏘리. 가방끈이 짧아서 예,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 좋습니다. 예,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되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그 시간에 armbar를 좀 디테일하게 연구하고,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운동만 열심히 하고. 그리고 우리 또 우리 컬크, 우리의 컬크 이번에 함께합니다. 예, 아, 우리가 승리할 때마다 항상 함께 있었던 우리 컬크가 이번에 또 취직이 됐는데 어떻게 또 잘 빼가지고 이번 주 계속 같이 훈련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컬크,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예, GOAT, 오, 예,
자, 너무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기회 될 때마다 여태까지는 그래도 운 좋게 네, 승리하는 데 옆에 있었어가지고 계속 좋은 기운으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승리 요정 다 이겼죠? 네, 예, 너무 감사합니다. 그 이제는 저희가 여기 나오네요. 저기 우리 안정진 셰프님, 아니 저기 유성 선수님 여기 나옵니다. 퍼포먼스 인스 발음 뭐죠?
그 Performance Institute입니다.
아, 예.
근데 바로 옆에 그 벽에만 보면 바로 써져 있긴 해가지고
벽에만 보면 다 새기네. Performance Institute 무슨 뜻이에요?
이제 퍼포먼스가 뭐 한글에서도 많이 친숙한 듯이 이제 뭐 실력이나 맞습니다.
퍼포먼스? Ins 그건 뭐예요?
Institute는 이제 어떤 뭐라고 해야지? 그러니까 단체라기보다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과학 실험실도 이제 institute라고 하는 곳이 많고 이제 뭐 어떤 정부 기관도 institute라는 곳이 많은 것처럼 이제 어쨌든 최고의 퍼포먼스를 뽐낼 수 있는 기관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름 확실히 뭐 이름이 굉장히 처음 들어본 단어들이라서 어쨌든 저희가 <clears throat> 그리고 전 세계를 누비는 우리의 또 방 PD 예. 두바이에서 지금 바로 베가스로 지금 예. 한국에서 지금 한국을 떠난 지 오래됐어요. 예. 좋습니다. 베가스 복귀하면 또 저랑 같이 중국 바로 가야 됩니다. 예, 하이록스. 일단은 저희가 같이 운동을 하고 몸 풀면서 미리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내일부터 풀로 아마 운동을 돌 거예요. 원래 석현이랑 항상 왔을 때는 중량급이어서 커티어짐이 중량급, 경량급 스파링을 나눠서 하는데 그 중량급이랑 중량급 스파링 시간이랑 신디케이트 메인 스파링 시간이랑 겹쳐요. 근데 둘 다 경량급이라서 경량급의 커티어짐 스파링 오후 3시고 신디케이트는 11시 반이에요. 그래서 둘 다 갈 수 있어요. 근데 연속으로 가야 돼요.
좋습니다.
예, 스파링하고 바로 연속으로 가니까 내일부터 아마 풀로 두 타임씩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승리 도깨비. 이거 진짜 내가 시합 때 맨날 했었거든. 시합 때마다 이렇게 마지막 사진 하나 찍어야지 뭔가 그게 있었 징크스여가지고. 어쨌든 저희가 오늘 빡세게 예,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태준 대표님은 그 본업이 있으십니다. 운동하는 선수가 아니고 본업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미팅이 있어서 급하게 비행기표를 변경하고 목요일날 오십니다. 예, 잠시만요. 그럼 이제 저희가 옷을 갈아입고 몸 풀어야 되기 때문에 두 선수 얼른 들어가서 몸 푸세요.
네, 알겠습니다.
몸 푸시고, 예, 리벤지. 그때는 송현재 선수가 졌대요, armbar로. 그래가지고 경기 끝나고 갑자기 그 링하우스 마이크를 뺏어가지고 리벤지 바로 하고 싶습니다 이랬다더라고요. 예, 예, 약간 좀, 예, 저도 한 정상 아닙니다. 예, TFC에서 경기했었다네요. 예, 몸 풀시고, 예, 몸 푸는 동안 우리 잠깐 우리 또 소통을 잠깐 하고 저도 옷 갈아입고 들어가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오늘은 이제 1시간 정도 좀 넘게 남아서 예. 어휴, 핸드폰 떨어지겠다. 예. 어우, 예, 감사합니다. 어우.
그 슈퍼 챗 얘기를 다시 한번.
아니, 슈퍼 챗 얘기할수록 또 하실까봐 너무 진짜 감사한 마음을 또 저희가 영상으로 또, 예, 진짜 내일 저녁에 Embedded 마지막 편 석현 거가 나가죠.
네,
예, 근데 아마 한국 시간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시간으로 내일이라서 아마 이틀 늦어도 이틀 안에 마지막 Embedded가 나가는데 또 많은 일들이 있었다 하더라고요.
맛있게 한번 또 끓여보겠습니다.
예, 진짜 우리 이게 아래로 올수록 최신이야?
네, 아래로 최신.
그렇구나. 예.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욱이하고 석현이는 지금 부상이 다 있어가지고 복귀를 했고, 이번에는 우리 송영재 그리고 유수영 선수에게 집중을 조금 하겠습니다. 예, 빡세게 훈련합니다. 전지훈련 진짜 이번에 빡셀 거예요. 그리고 피지컬 아시아 또 많이 봐주신다는 댓글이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모아이? 모아이, 예.
김민우 씨가 뭐.
아니, 저보고 카메라 각도가 모아이 같다고 하셔가지고.
아,
예.
네, 확실히 라이브 많이 안 해보신 게 티가 나시는 게 아무띠님은 이거 보면 바로바로 대답하시거든요.
네. 아, 그래요? 아, 저는, 저희 옆 나이가 있어서 읽기가 좀 어려워요.
올리고가 안 미는데. <laughs>
지금 너무 빨라요. 아, 너무 빨라가지고. 아, 진짜. 어깨 부상, 예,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깨 아팠는데 많이 좋아졌어요. 예. 어쨌든 라이브가 또 많은 분들이 또 들어오시는데 한국 시간은 몇 시지? 지금 오전인가? 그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동현 선수님. 어우, 3만 원 쏴주셨네. 어우.
점심시간.
점심시간이요? 요즘에 지금 장이 안 좋아요. <laughs> 라스베가스입니다. 예. 윤창민 선수는 부상이고 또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부산에 좀 내려가 있습니다. 이제 몸 풀고 저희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예, 한 40분, 50분만 딱 하고 씻어야 되니까, 예, 빠르게 해야 될 것 같아요.
PI가 문 닫는 시간이 있어서.
문 닫는 시간이 있어서 저희가 이번에 전지훈련을 하면서 영상을 좀 자주 키겠습니다. 라이브로. 예, 우리 방 PD가 좀 소식을 전해주세요. 스파링 할 때.
알겠습니다.
예, 잠시만요. 우리 카메라 우리 방 PD에게 돌리겠습니다. 피곤해 보이는데 눈이? <laughs> 여기 있습니다. 잠깐만. 나 오늘 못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 장비 수납 좀 가셔야 됩니다.
저도 이제 당당하게 먹습니다. 저도 이제 여기 선수로 돼 있어서 아직 현역 선수랑 똑같이 지원을 받아요.
맞습니다.
저랑 오면 3명 같이 들어올 수 있죠? 네, 이 닭볶음탕.
닭볶음탕
워러? 워러죠? 알겠습니다.
저희가 라이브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운동 빡세게 하고 매미킴 영상을 구독 해주시고 시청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다녀오십시오.
네.
가셔서 우측입니다.
네.
어떻게 종료합니까?